아빠, 혈압이 너무 높아. 할머니 피가 뭉쳐있는 것 같은데?
이 모든 것의 주원인은 혈전 때문인데요. 우메켄 나토키나제는 혈관 속 혈전을 녹여 건강한 혈관을 만들어줍니다. 우메켄 나토키나제.
아빠 또 그래? 아파? 꼬여? 쑤셔?
어. 문제는 손상된 위점막, 오키나와 제도아리 유효 성분이 손상된 위벽을 보호합니다.
위장은 건강하리 오키나와 제도아리.
오키나와 제도아리.
화이팅!
우메켄.
마음에 드세요? 하루에 한 번씩 꼭 하세요.
너무 좋다.
바디프렌드로 건강을 지켜주세요. 바디프렌드로 사랑을 표현하세요. 십 년 더 건강하게 바디프렌드.
마음에 드세요? 하루에 한 번씩 꼭 하세요.
너무 좋다.
바디프렌드로 건강을 지켜주세요. 바디프렌드로 사랑을 표현하세요. 십 년 더 건강하게 바디프렌드.
Luminous, irresistible, boundless. Solice, highest standard. Changing colors, evolving, getting ahead. Solice, where's the high technology? Number one color ball, Volvic technology transcends all. High gloss triple nano coating ball. High-end prestige ball, Solice, total golf brand, Volvic.
저기요 사장님들, 포오오원 케이 제공하고 있으시죠? 만약에 우리 회사 직원이 다섯 명밖에 안 돼. 그리고 회사가 캘리포니아에 있어. 그럼 포오오원 케이 같은 연금 플랜 제공이 의무일까요? 아닐까요? 포오오원 케이, 직장연금 포오오원 케이는 더 이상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이제 포오오원 케이 연금은 은퇴 준비를 하는 우리 모두의 생활 필수품입니다. 직장연금 의무화 시대, 포오오원 케이부터 펜션 플랜까지 기업연금 전문 투자 자문사 아메리치에 지금 전화하세요.
어지럽고 손발이 저리고 쥐가 나며 갑자기 귀에서 소리가 나고 머리가 아프다면 비피 헬스를 복용하세요. 믿을 수 있는 효과 비피 헬스. 어지럽고 손발이 저리고 쥐가 나며 갑자기 귀에서 소리가 나고 머리가 아프다면 비피 헬스를 복용하세요. 믿을 수 있는 효과 비피 헬스. 약을 적게 먹어도 건강한 세상이 저희들의 꿈입니다. 질시 내추럴 칠일사 팔칠공 칠오팔이.
우메켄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일 SBS 기업대항 매치플레이, 오늘이 조별리그 이 회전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오전과 오후 두 경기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 회전까지 <laughs> 모두 치르게 되면 팔 강의 윤곽이 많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
따라해봤는데 괜찮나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나면 그 다음 주부터는 또 조별리그 삼 회전이 시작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조별리그 삼 회전을 마치고 나면 팔 강에 남은 두 자리 공석을 가리는 패자부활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펼쳐질 조별리그 이 회전 두 경기를 보내드리기 전에 대회 경기 방식과 시상 내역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메켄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일 SBS 기업대항 매치플레이는 총 열여섯 개 팀이 조추첨을 통해 여섯 개의 조로 나누어 조별 예선전을 치른다. 각조 일 위 여섯 개 기업이 팔 강에 진출한다. 예선 각조 이 위 여섯 팀은 두 그룹으로 나누어 패자 부활전을 치르며 각 그룹 일 위가 팔 강에 진출한다. 팔 강과 사 강 매치는 대진 추첨을 통해 결정하고 플레이오프 형식으로 경기를 진행한다. 일 등 상품 제네시스 지브이에이티, 이 등 상품 바디프렌드 람보르기니 안마의자. 참가 기업 열여덟 개 팀 중에 두 개 기업이 심사 결과 참가 기준에 부합되지 않아 부득이하게 열여섯 개 팀으로 대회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B조와 E조는 두 개 팀이 경기를 치러 승리팀은 팔 강, 패한 팀은 부전승으로 패자 부활전으로 직행합니다.
그럼 오늘 경기에 앞서 지난주까지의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네, 현재 B조의 포키바와 E조의 오픈뱅크, 그리고 A조의 아메리츠 파이낸셜이 팔 강에 진출해 있고요. C조의 아이리스 파이낸셜, D조의 아피스 파이낸셜과 신시스 파이낸셜, F조의 캘코보험이 일 승씩 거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미은행과 홀딱은 패자 부활전에 진출해 있습니다.
우메켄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일 SBS 기업대항 매치플레이, 오늘은 C조와 F조의 조별리그 이 회전 두 경기를 보내드리게 될 텐데요. 자, 오늘 오전에 경기를 치를 팀은 어떤 팀입니까?
F조의 경기 먼저 보내드릴 텐데요.
F조면 지난 대회에 우승팀, 준우승팀, 사 강에 진출한 팀이 모두 속해 있는 죽음의 조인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죽음의 조, F조의 캘코보험과 유비비은행이 맞붙게 됩니다.
지난 대회 사 강에서 캘코보험과 유비비은행이 만났었거든요. 그런데 유비비은행이 승리하면서 캘코보험은 결승에 진출하지 못했었는데 오늘 설욕전이 되겠습니다.
맞아요.
반면에 유비비은행 입장에선 방어전이 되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캘코보험이 이미 일 승을 거두고 있지만 디펜딩 챔피언 유비비은행을 맞아 패배하게 된다면 팔 강 진출을 장담하지 못하는 입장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아, 그렇네요. 자, 오늘 경기 정말 기대됩니다. 그럼 각 팀의 출전 선수들을 소개해드리고 조별리그 이 회전 경기 캘코보험 대 유비비, 유비비 대 캘코보험의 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유비비뱅크, 캘코보험. 그들의 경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자, 샌드캐년 컨트리클럽 데저트 어, 코스죠. 일 번 홀입니다. 이제 너무 자주 봐서 어, 저희 집 뒷마당 같아요. <laughs> 그런데 저기 티박스에만 서면 다리가 후들후들 떨립니다.
그, 그죠, 그죠.
저 골프장의 특징인 것 같아요.
네, 좀 좁아서 네,
예.
자, 그럼 어, 먼저 어디 우메켄 하실래요?
좀 볼 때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어디?
긴장하게 만들죠.
네,
자, 이 캘코보험 일 승을 거두고 있는 저 여유로운 모습 보십시오.
그러면 어, 칼코가 우메켄, 그리고 유비비가 제니스.
하얀색 티셔츠, 티셔츠가 이제 캘코보험이고요.
네.
오케이, 먼저 가겠습니다.
그리고 회색이 이제 유비비입니다.
자, 두 가겠습니다.
네, 유비비 이 뱅크는 디펜딩 챔피언이라서
오케이, 유비비 제니스.
네.
이렇게 선수들 이렇게 보는데 마치 연예인 같고 프로 같아요.
그쵸. 전 너무 기대돼요, 오늘 경기.
네, 하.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기대됩니다. 자, 오늘 티셔츠는 먼저 유비비 은행이 먼저 하겠습니다. 어떤 선수가 티셔츠를 하게 되죠?
네, 패트릭 존슨 선수가 지금 사 번 아이언으로 티샷을 한다고 합니다.
어, 어, 그러면 한국, 한국 분이 아닌가 봐요?
네, 외국분이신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지난 대회에서는 한국분 세 분이 나왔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번에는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빠지고 대신 패트릭 존슨, 어, 이 선수가 참여하게 됐네요.
어우, 존슨.
아, 제 영어 발음이 어떻게 좀 이상했습니까?
발음이, 네, 멋있으셨습니다.
Thank you.
네.
네.
<laughs> 네. 어, 이분은 기, 기대가 되는데요. 실력이 어떠실지.
어, 그러고요. 지금 드라이버를 안 잡았어요.
네, 아이언을 잡으셨는데요. 일단 피지컬이 굉장히 좋아 보이시죠?
우리 에이미 선수가 스윙 좀 봐주세요. 어때요?
어, 애매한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요. 굉장히 멀리 나가셨네요. 와우. 사 번 아이언 가지고 정말 많이 나가셨어요.
와, 그거 한복판에 떨어졌는데 샷은 어땠어요?
네. 스윙은, 어, 셋업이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네. 어,
네. 스윙은 좀, 네, 셋업은 굉장히 고수 같았습니다.
좀 고수의 품격이 느껴지나요? 아, 그래요.
네. 백스윙의 왼팔이 조금 구부러지면서 임팩트가 약간 약한 모습이 나와서 약간 헷갈렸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근데 거리는 엄청 많이 나가셨네요.
아, 역시 프로의 눈은 달라요. 자, 캘코보험의 진철이 선수인데요.
<laughs>
지난번, 어, 경기에서 우리 에이미 프로에게 지적을 좀 받았는데 고치셨는지 <laughs> 아니면 자기의 스윙을 고집할지.
네.
자, 티샷 보겠습니다. 캘코보험 진철이 선수입니다. 네, 어, 지난번에 티샷 리플레이를 보는 것 같았어요.
네.
<laughs> 일정하네요.
<laughs> 진짜 스윙 일정하세요. 네네네.
사실 그것도 중요하죠.
그럼요. 일정한 스윙이 정말 중요합니다.
스윙이, 예, 일정한 스윙. 네, 살짝 왼쪽으로 갔지만 세컨 샷 하는 데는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네.
오늘 날씨 어땠어요?
날씨, 네, 너무 좋아요, 지금.
나가보셨잖아요. 좋아요.
네. 지금 현재는 너무 덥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네. 이따가 이제 오후 게임엔 좀 더워질 것 같은데 지금 아주 쾌적한 날씨 속에서 캘코보험과 유비비가 맞붙었습니다.
네. 네, 데니얼 리 선수 팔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 쳤는데요.
네, 캘코보험의 에이스인데요.
네, 아우, 나이스 샷.
역시 믿고 보는 데니얼 리.
믿고 보는 데니얼 리. 그러니까 핸디캡에 비해서 정말 일정하게 치세요.
네.
서- 좀 이렇게 up and down이 없으셔서 더 그 핸디보다 잘 치시는 걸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저런 선수만 세 명 있으면 우승이에요.
아, 네, 그렇죠.
<laughs>
어, 유비비의 릭박 선수. 저 기억납니다.
아, 네. 근육질의 몸매를 자랑하는 정말 이분 잘 치십니다, 골프.
네, 네. 진짜 잘 치세요. 세컨 샷 어디 갔죠?
세컨 샷 어디 갔나요?
어, 네, nice on 역시.
오, 온그린. 참, 영- 정말 두 팀은 대단하군요.
와, 기대한 만큼 첫 홀부터 딱 버디 찬스네요, 두, 두 팀 다.
그렇습니다. 자, 캘코보험의 아, 퍼팅이 먼저 어, 시도되겠습니다.
네, 약간 기네요. 한 거의 이십오 피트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네.
저기에서는 약간 내리막이에요.
내리막이고, 근데 브레이크는 심하지 않아 보이는데요?
네, 이 일 번 홀은 잔 브레이크가 많아서요.
네.
큰 휘는 그런 브레이크는 좀 적은 편이에요.
그렇군요. 자, 캘코보험의 진철이 선수 이 숏게임에 아주 능숙한 선수인데요.
네. 네, 숏 게임 잘하시더라고요.
네.
또 아신다고 그러셨죠, 잘.
네네네.
네.
네. 골프는 같이 아, 안 쳐봤습니다.
아,
그냥 뭐, 예, 아, 그냥 아는 사이죠.
아,
예, 왜냐하면 아, 저는 저렇게 숏게임 강한 사람이랑은 잘 안 칩니다.
아,
예. <laughs> 뱅크가 된 기분이에요.
아, 뱅크.
아, 역시 잘했죠.
<laughs> 나이스 파.
이 정도면.
네, 진짜 좋네요.
네.
네네.
뭐 더군다나 다음 턴이 이제 그 데니엘리 선수이기 때문에 뭐 저 정도의 파펫은 성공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그쵸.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저 매치 플레이는 잘하는 선수가 좀 같이 쳐주면 좀 든든해요.
좀 많이 든든하죠.
예, 내가 좀 실수해도 예, 좀 뒤를 믿고 치는 그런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패트릭 존슨 선수입니다. 유비비 버디팟입니다.
버디 찬스.
오, 오, 좀 짧아 보이죠?
약간, 오, 네.
백스윙 할 때 살짝
좀 전체적으로 템포가 굉장히 느렸어요.
예, 예. 그래서 헤드가 살짝 흔들리는 걸 봤는데 역시나 퍼팅이 좀 짧았습니다.
그죠? 네. 네. 많이 짧았네요. 근데, 아, 네. 릭 박 선수.
자, 유비비.
이거를 꼭 넣어줘야지 그래도 데니얼 리 선수에 조금 부담을 주는데, 그죠?
그렇습니다.
파퍼팅 기대해 보겠습니다.
근데 워낙에 뭐, 예, 좀 아주 고급 실력을 갖고 계셔서 이거 보세요.
잘 치시죠? 와! <gasps> 우측으로 빠지는 줄 알았는데 나이스 펫.
참, 저 선수 정말. 아니 근데 지난번 대회보다 근육이 좀 더 멋있어졌어요.
좀, 좀 더 작아져.
슬림 근육. 예, 그쵸?
그쵸?
예.
예, 저도 느꼈어요.
예전에는 헐크 같았는데.
진짜 김종국보다 훨씬 큰 그런 근육이었는데.
<laughs> 김종국.
네. 데니얼 리 파퍼팅 꼭 넣으셔야 돼요. 와, 역시 믿고 보는 데니얼 리.
역시 참 정말 두 팀 대단합니다.
와, 진짜. 와, 너무 재밌습니다.
네, 유비비 은행과 캘코보험 첫 홀은요, 어, 팔을 기록하면서 올 스퀘어입니다. 네, 샌드캐년 컨트리 클럽 디저트 코스, 아, 디저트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laughs> 데저트 코스.
원에스 데저트입니다.
어, 뭐 제가 웃기려고 한 건 아니고요. <laughs> 예, 제 원래 영어 발음이 그렇습니다. 데저트 코스 이 번 우리 스텝도 막 웃고 절 비웃고 있네요.
<laughs> 다들 빵 터지셨습니다.
자기는 얼마나 영어 잘한다고. 예.
<laughs> 네, 유비비의 릭 박 선수 팔 번 아이언을 잡으셨어요.
자, 이제 이 번 홀. 네. 지금 공은요, 볼빅볼을 쓰고 있거든요.
네. 네네.
이 볼빅볼의 특징이라면, 어, 잊어버리질 않아요.
음, 왜 그렇죠?
해저드 가도 잘 보여요.
음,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리고 웬만하면 가운데로 가요.
네.
여러분 웬만하면 볼빅 쓰세요. <laughs> 아니, 스윙이 보면, 어, 슛, 저 백스윙이 상당히 짧고, 예.
Good shot. 굉장히 짧아요. 네.
어떠, 어떠세요? 좀 평가 좀 해주세요.
네, 아무래도 근육이 많으셔서 백스윙하기 쉽지 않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아무래도 백스윙이 약간 하프스윙처럼 만들어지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지금은 근육이 많이 좀 더 이렇게, 어, 뭐, 뭐라 그러죠?
아, 좀 슬림해졌어요. 좀 잔근육이 많아져서.
그쵸, 그쵸. 잔근육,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스윙 바꾸시고 싶으시면 더 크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군요. 저분이 사실은 북가주에 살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에이미 프로에게 레슨 받으려면 영상으로 받게 온라인으로 하면 되죠?
네, 온라인 레슨으로, 네, 보내주시면 바로 레슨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엠피스윙 닷컴입니다.
네.
네. 자, 캘코보험의 데니엘 리 선수가 티샷을 하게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팔 번 아이언으로 티샷 하시는데요.
아, 데니리 선수는 참 스윙 좋아요.
네. 정말 일정하시죠.
아, 이거 보세요.
와.
조금 짧긴 했는데 방향도 정확하고요.
네.
두 팀 다 좀 비슷한, 아, 이제 그 위치에 갔어요.
너무 좋습니다. 네.
둘 다 러프에 빠졌죠?
러, 네. 러프입니다. 네. 저는 사실 케이디 박 선수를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네네네.
아, 여기 나오셨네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케이디 박 선수.
<laughs>
정말 일 회 대회의 스타였죠.
스타, 스타.
네.
칩샷. 아우, 예쁘게 들어갔어요.
아, 정말 좋죠.
와, 진짜.
우리 에이미 프로가 이렇게, 어, 여러분 안 보이시는데 지금 기립해서 박수 쳤습니다.
짱이세요, 짱.
네, 이 정도로 칭찬하진 않는데, 어, 기립을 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제임스 리 선수 상대방의 칩샷이 워낙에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아, 제임스 리 선수도 참 좋네요.
네, 붙이셔야 돼요. 아, 잘 치시네요. 와, 오늘 박빙입니다, 진짜.
어이구, 지금, 지금 현재 이 분이거든요.
네.
어, 스코어도 좀 궁금해지네요. 두 팀의.
그러게요. 네, 언더파가 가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볼게요.
<laughs> 조별리그에서 언더파라니요.
<laughs> 유비비의 릭박 선수 파찬스.
야. 네. 자, 릭박 선수 파퍼십니다.
파펫. 와, 진짜 나이스 펫.
성공합니다.
보셨어요? 되게 뒤에 빵 맞고 들어가는 저 과감함.
<laughs> 네네네네.
<laughs> 근육만큼이나.
그게 가장, 그게 자-, 가장 적절한 퍼팅이죠.
아, 근데 저게 놓치면 너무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힘이니까 약간 성격이 과감하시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뒤에 벽. 네네. 지나가죠.
데니얼 리, 와,
와, 장군 멍군이네요, 정말.
네, 어, 두 번째 홀까지 all square로
파퍼팅. 와.
이번 홀도 양 팀이 파를 기록하면서 이번 홀까지 유비비와 캘코보험 올 스퀘어 삼 번 홀로 갑니다.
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유비비가 삼 번 홀을 승리하면서 원업으로 앞서갑니다. 자, 이제 사 번 홀에 도착했는데요. 아, 유비비 은행이 원업으로 앞서갑니다.
네.
역시 챔피언다워요.
네. 릭박 선수 이번에도 아이언으로 치시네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릭박 선수가 이제 지난 대회 치러보면서 야, 티샷은 아이언으로 하자.
네. 음.
그렇게 좀 팁을 줄 수도 있어요. 네.
전략으로, 네, 그럴 수 있네요.
자, 티샷.
좋은데요. 오, 약간 비껴 맞았나요?
네.
러프로 들어가셨네요.
네, 페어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세컨 샷은 충분한 위치 같아요.
그렇죠. 네, 여기는 파오이기 때문에 네, 괜찮습니다.
지금 보니까 모든 경기에 릭팍 선수와 데니엘리 선수가 같은 포지션에 있어요.
어, 그러게요.
어, 이건 또 개인전 같아요.
와우. <laughs>
<laughs> 릭팍 선수가 파, 파퍼 성공하니까 데니엘리 선수도 파퍼 성공하고 지금 그런 식이에요.
맞아요.
자, 티샷 대결입니다.
드라이버로 치셨는데요.
네, 드라이버를 잡았는데
어, good shot. 너무 잘 나갔습니다.
이야, 이 좁은 홀에서 페어웨이를 지킵니다.
와우. 거리가 많이 나가신 것 같은데.
그러네요. 아니, 그, 저, 우리 아마추어들
네.
골프 잘 안 맞으면 클럽을 바꾸거든요.
네. 네.
아, 왜냐면 몸은 하나지만 골프채는 수천만 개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그럼 몸을 바꾸기보다는 골프채를 바꾸는 게 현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 그렇죠. 현명하신 것 같습니다. 아주.
<laughs> 아, 잠시 후에 여쭤볼게요.
오! 우측으로.
자, 패트릭 존슨 선수의 세컨 샷.
나무를 넘겨서 가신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요.
네네.
자, 결과 잠시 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캘코보험의 진철이 선수가 이제 세컨 샷을 하게 됩니다.
네.
우드 잡았죠?
네, 오번우드 잡으셨는데요.
네.
양 팀 다 좀 막 이렇게 미스 샷이 심하게 있지 않으셔가지고, 네, 좀 약간 마음이 편안하네요.
네네. 어, 그렇습니다.
네. <laughs>
카메라맨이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지금.
아, 예, 많이 편하셨을 것 같아요. 공잡.
네, 왜냐면 저희 카메라맨들이 이 프로 이 투어를 촬영하는 카메라맨들은 쉽대요. 볼이 그래도 한가운데로 오니까.
항상 페어웨이 가고, 항상 그린 가고, <laughs> 네.
<laughs> 근데 이 경기는 볼이 어디로 튈지 몰라서. 어, 근데 오늘 경기는 정말,
와, good shot. 네.
이야, 참 대단합니다.
멋지십니다. 아니, 진철이 선수가 지금 측면에서 앵글을 잡아주셨는데 셋업이 너무 좋으시네요.
네. 그래요.
안정된 셋업 되게 중요합니다.
네. 구력이 좀 느껴져요.
네.
그래서 여쭤보는데 아까 이제 하다만 얘기입니다.
네. 네.
골프 클럽을 얼마, 어떤 기간에 한번 바꾸는 게 좋습니까? 골프 클럽은 평생 써도 되는 건지.
네, 골프 클럽은 그래도 어, 적어도 오 년에 한 번씩은 바꿔주시면 좋은 것 같아요.
오 년.
왜, 예, 왜냐면 요즘에는 테크놀로지가 너무 좋아서요.
네네.
예, 너무 outdate된 장비를 쓰면 또 불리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만약에 그런 테크놀로지를 제외하고 골프 클럽을 오래 놔두면 골프 클럽, 어이구!
네.
이게 뭐예요?
우와! <laughs> 와우, 붙이셨어요.
서드 샷이에요? 대단합니다, 유비비은행.
버디 찬스. 와우. 데니얼 리 선수가 저기에 또 응답을 해주셔야 돼요.
와. 그렇죠. 지금까지는 이렇게 맞춰 쳐왔거든요.
네.
데니얼 리 선수가, 어, 릭팍 선수의 샷에 견줄 수 있는 그런 샷을 보여주실지 궁금해지네요.
힘들어가는데요. 상대가 잘 쳐놓으면.
어, 그쵸. 근데 워낙에 좀 또박또박 이렇게, 와, 역시.
이야! <laughs> 정말.
워낙에 믿고 보는 선수다 보니까 네, 안 흔들리실 줄 알았습니다, 저는.
와, 정말 용과 호랑이의 대결이네요.
와, 짱이시다.
아니, 클럽을 이렇게 오래 중고채로 놔두면 그냥 클럽의 기능이 떨어지나요?
네. 아무래도 너무 오래 안 쓰고 두면 그럴 수 있는데요.
샤프트가 변하나요?
네, 샤프트도 그러고 뭐 드라이버 같은 경우, 우드 같은 경우 그 헤드가 그럴 수도 있는데요.
네. 네.
그, 그 오래된 그런 기간보다도 자신에게 맞는 피팅을 받으시는 걸 훨씬 더 저는 추천드려요.
아. 네.
네, 왜냐면 아예 그러면 안 돼요.
아, 우리는 브랜드 보고 사거든요. 근데요. 색깔, <laughs> 디자인,
<laughs> 네, 브랜드 이름, 아, 네.
이름빨 이런 거. <laughs>
네, 프로들은 항상 피팅을 받아요.
그렇군요.
그래서 피팅이 정말 중요해요.
네. 오, 지칠이 선수!
와, 오!
아, 버디팟에 성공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되면 유비비가 워낙에 짧은 버디팟을 남겨놔서 유리해졌습니다.
네. 네, 패트릭 존슨 선수 버디 찬스. 아까 보니까 템포가 느려서 굉장히 섬세하신 분 같은데요.
네, 정말 느리네요.
그 아예 정말 섬세하게 넣으시네요.
그 대신 섬세했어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유비비 은행이 버디에 성공을 하면서 사 번 홀을 가져갑니다. 사 번 홀까지 투 업으로 앞서갑니다.
이 프로그램은 우메켄, 제네시스, 바디프렌드, 하이트진로, 볼빅이 함께합니다.
어? 우메켄 제철 백기스가 바뀌었네.
간에 좋은 성분이 여덟 가지나 더 들어갔대요.
와, 그럼 훨씬 더 좋아진 거네. 늘 피곤해하는 당신한테 딱이네.
에이, 나보다는 술 마시는 당신한테.
비뇨부터 소화까지 안 되는 당신부터.
눈에도 좋대요.
그럼 당신 거네.
그럼 두 분이 함께 드세요.
<laughs>
총 여덟 가지 간 기능 개선 성분으로 업그레이드된 우메켄 재첩 액기스.
부부가
함께 드세요.
하루하루 주문은 밀리고 장비만 새로 들어오면 딱인데.
사고 싶은 건물이 하나 나왔다. 대출이 관건인데.
좋은 가게가 나왔다. 인수는 하고 싶고 자금은 조금 부족하고.
내일의 성공이 시작되는 지금은 씨비비 에스비에이 타임.
Your business banking partner, C B B Bank.
이제 미국에서도 리얼 탄산 백 퍼센트 테라.
천하보험은 다릅니다. 삼백육십 개가 넘는 메이저 보험사와 계약을 통해 철저한 비교 분석을 해드립니다. 다양한 상품을 각 분야 전문가들이 고객 입장에서 맞춰드립니다. 폭넓은 옵션을 찾아주고 딱 맞는 상품을 골라주고 확실히 보장은 늘려주고 보험료 부담은 줄여주고 오직 천하만이 가능합니다. 천하보험.